다산 정약용 선생은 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을 유배지에서 보냈습니다. 그 기간 동안 많은 책을 남겼죠. 그리고 많은 책만큼이나 주목받는 것이 그가 보낸 편지입니다. 그 중에서 두 아들에게 보낸 여러 편지가 전해집니다. 편지 속에는 자신의 귀양살이 때문에 벼슬길이 막혀버린 자녀들을 향한 미안함과 애틋함이 드러납니다. 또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삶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삶의 지혜를 전합니다. 한 번은 자녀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. 내가 벼슬하여 너희들에게 물려줄 땅을 남기지 못했으니 오직 정신적인 부적 두 자를 마음에 지녀 잘 살고 가난을 벗어날 수 있도록 이제 너희에게 물려주겠다. 너희들은 너무 야박하다고 하지 마라. 한 글자는 근이고 또 한 글자는 검이다. 이 두 글자는 좋은 밭이나 기름진 땅보다도 나은 것이니 일생 동안 써도 다 닳지 않을 것이다. 부지런할 근, 검소할 검. 자녀에게 유산으로 남겨줄 땅이 없어서 저 두 글자를 유산으로 남겨주겠다고 말합니다. 부모 마음에 더 많은 것을 남겨주고 싶겠지만 그럴 수 없는 안타까움이 보입니다. 한편으로는 땅이라는 소유를 물려주지는 못하지만 부지런함과 검소함이라는 자세를 물려주는 것. 그것이야말로 자녀들의 삶에 진짜 중요한 것을 물려주는 삶입니다. 소유는 시간과 상황에 따라 변하고 사라질 수 있지만 내 몸에 밴 자세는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나만의 것이기 때문이죠. 소유보다 자세를 물려주는 것. 단지 자녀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은 아닙니다. 오늘 하루 삶에서도 동일합니다. 오늘 살아갈 성실한 삶에 당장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그 삶이 헛수고가 아닙니다. 성실이라는 자세가 남기 때문입니다. 견딤이라는 자세가 남기 때문입니다. 그 자세가 내 삶에 정말 귀한 열매입니다. 하루를 여는 생각, 설교목회연구원 대표 박명수 목사입니다.